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이 네패스아크입니다. 자, 지금 이 네패스아크 같은 경우 오늘 좀 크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오늘 현재 지금 십일 점 육이 퍼센트가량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 종목 장 초반에는요, 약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차익 실현 매물들이 꽤나, 꽤나 나오면서 지금 윗꼬리가 살짝 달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 네패스아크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겠지만요, 지금 이 반도체 후공정 관련된 종목입니다. 지금 자, 지금 이 반도체 후공정 관련된 종목인데, 지금 반도체 섹터 굉장히 지금 어떻죠? 굉장히 very good입니다. 지금 업황이 다시 개선이 되고 나서 지금 심지어 이제 슈퍼사이클이 돌아왔다라고 지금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전체적으로 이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는요, 지금 반년 사이 디램부터 해가지고 디램의 가격부터 해가지고 지금 전체적으로 좀 가격적이 상승이 나오면서 그 관련돼 가지고도 지금 계속해서 좀 수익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 지금 딱 그거 보여주는 여파, 그 지표가 무엇이냐? 지금 두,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그리고 삼성전자의 지금 상승세를 지금 보시면 좋겠는데, 지금 계속해서 지금 두 종목 다 지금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목표가가 계속해서 상향 조정이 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지금 이 네패스아크 또한 이제 같이 주가가 따라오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좀 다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 최근에 반도체 섹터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불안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자, 제 영상 늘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최소 못해도요, 지금 내년 상반기까지는요, 지금 이 흐름 갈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지금 에이아이 모멘텀이 굉장히 크게 좀 작용을 하고 있다. 자, 지금 이제 글로벌 이제 전문가들 그리고 이제 많은 이제 유명인사들이 하는 말이 있죠. 지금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시작이다라고 하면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 자, 우리는 지금 이 현, 지금 이 변화한 시대를 눈에 보, 지금 눈으로 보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지금, 지금 본격적으로 에이아이 시대에 진입을 했고요. 자, 지금 진입을 한 만큼 지금 아까 말, 뭐라 말씀드렸죠? 에이아이 모멘텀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반도체 섹터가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실제로 지금 반도체가 공급보다 수요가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가격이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자, 지금 계속해서 이 에이아이 모멘텀으로 인해서 반도체의 수요는 굉장히 크게 증가를 하고 있고 실제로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된 수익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게 팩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네패스아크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현재 제 손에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네패스아크 같은 경우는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네패스아크 같은 경우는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네패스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네패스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백 퍼센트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뭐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타점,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쉽죠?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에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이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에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